아, 자, 자, 갈 길이 바쁩니다.
자,
아직도 한 절반 정도 소개해드렸어요.
어. 아, 그래요.
자, 이번에 네 번째 누굽니까?
바로 베스트입니다. 베스티!
베스티!
둘, 셋. Beside you bestie. 안녕하세요, 베스티입니다.
어, 베스트 여러분들. 아니, 베스트, 베스트의 유지 씨는, 어, 우리 또 봤잖아요.
네.
타 방송에서, 그죠?
네네. 네.
노래하는 프로에서.
네.
예, 아, 노래 정말 잘하더라고요.
아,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근데 많이 똑똑하진 않죠?
네, 제가 공부는, 소, 공부에는 소질이 없어요.
아, 유지 씨가, 아우, 솔직하네.
아, 근데 저는 머리는 좋아요. 머리 좋다는 세- 소리는 되게 많이 들었어요.
자! 삼구!
이십칠!
칠팔에 이사 삼일.
오십육. 이십사.
이사 이십사요?
이사 이십사!
이사 이십사!
이사팔 아닙니까?
아, 근데 이게 되게 갑자기 물어보니까 되게.
갑자기 물어봐도 알아야죠, 이사는.
그럼 이사는, 이사는 가장 쉽지 않습니까?
이사 정도는 갑자기 물어도 알아야지.
이야, 어쨌든 유지 씨의 이미지,
네.
네.
어, 정말, 어, 초반부터 망했어요.
어떡해.
야, 유지 씨. 자,
아, 저 자, 비어있는 자리는 도대체 어떤 분, 몇, 좌석이 몇 개 비어있죠?
그러니까요.
여섯 개.
여섯 개면은 일곱
아, 일곱, 일곱 개구나.
일곱 개나 비어있어요?
개요? 일곱 개면 레인보우 아닙니까? 얘네 또 나오는 거야? 저 저번 주에 이미 다 털었는데 레인보우는 아니겠죠?
뭐,
자, 일단 걸그룹. 정말 요즘에 제일 핫한 어, 친구들은 바빠서 못 부르고.
음.
슬프다.
너무해? 너 배추해? 자, 니들이 먼저 했잖아, 너 뭐하냐고. 자, 이, 아, 야, 자, 자. 육이오 땐 이게 진짜 재밌었거든.
아.
네.
저 중국말 좀 알려주세요. 네? 저도 배우고 싶어요.
혜인 씨 봐요. 지금 툭툭 치고 나오는 거 봐.
스스, 스스.
당차합니다. 혜인 씨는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저, 아, 아이고. 저는 스물두 살이에요. 이제, 어, 곧 있으면 스물세 살이 되네요.
음.
어, 의외로 나이를 좀 먹었네요.
의외로 또 나이가 좀 있죠? 네.
동안이네, 동안이.
어, 아, 왜냐면 딱 보면 중학생 같지 않아요?
네, 중딩, 중딩.
중학생, 고등학생. 막, 그저 술 막 말아먹고 막 그래도 되는 나이야.
술 마실 수 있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서 예능 프로그램을 한 적이 없으시죠?
응.
네.
불러주질 않으세요, 아직.
불러주질 않아서요.
혜연 씨, 예능 프로그램 중에서 가장 나오고 싶, 나가고 싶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어, 정글 가는 거.
딱 하나만 꼽는다면. 진짜 나오고 싶은. 예?
정글 가는 거 가보고 싶어요.
아, 정글 가는 거?
정글.
그거,
잘 나오셨네, 그러면.
정글.
어, 잘 나왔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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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정글이요?
왜 잘 나왔어요?
정글보다 더 무서운,
무서운.
아주 지옥 같은.
음.
경험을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무슨, 무슨 소리야. 야, 친구야, 친구야. 아, 갑자기 무슨 소리야. 우리가 그걸 경험을 우리가 해준다고? 우리가 정글 간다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정글을 가야 되니까 앞으로 정글 가기 전에 예비 차원에서 아, 정글보다 혹독한 예능을 좀 알려드리자, 이런 취지에서 말씀드린 거죠.
어, 어, 어. 어. 아, 여기서. 아, 그렇지, 그렇지. 네.
예. 자, 이제 본격적으로 중요한 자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개인적으로.
네.
자, 가장 먼저 무대를 보여주실 분.
저요!
오, 서로 하겠다고.
오, 야, 빨랐어, 빨랐어.
자, 자, 근데 짜여져 있어요.
야.
스텔라 먼저 하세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아, 원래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까?
예, 순서 정해져 있습니다.
아,
자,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
스텔라였군요. 예.
자, 관절이 제일 튼튼하신 분.
자, 스텔라. 어, 어, 그분에게 저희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선물.
선물 드릴게요.
자, 왕원.
자, 박수! 야, 가영이 봐. 야, 정민! 어, 나야! 야, 제발! 제발! 야, 혜연이 봐! 야, 혜연이 봐! 혜연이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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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야! 어머, 야! 정민이 봐, 정민이 봐!
자, 아, 다 봤습니다. 봤습니다. 봤습니다.
자, 자, 자.
자, 춤 잘 봤는데요.
이 네 명 중에서 가장 끼가 충만한 친구를 봤어요.
그래요. 누구?
혜연 씨가 똘끼가 있어요.
예.
봤어요, 혼자 춤추는 거? 여기다가 그 막 안전봉 이거 하고 막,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춤추. 야, 어쨌든 끼가 다분한 걸로 끼로는 혜연 씨가 왕언니 중에 최고인 걸로.
자, 오케이.
예.
베스티 갑니다.
아, 베스트 갑니다, 베스티.
베스티. 어, 예. 야, 뭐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다 좋은데 뒤에서 누가 이렇게 중얼중얼 대는 거예요? 노래 중간에.
유세윤 오빠가 피처링을, 아, 피처링도 해주시고 작사도 해주셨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유세윤 씨가요?
마음에 들어요? 유세윤 씨가 작사한.
네, 엄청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요?
<laughs> 사실 저희가 캐롤을 낼 생각이 없었는데 대표님에게 작사를 해서 <laughs> 보내주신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급하게 작곡을 만들어서 이 안무도 하루 만에 나온 안무거든요. 거의 한 오 분 만에 나온 안무예요. <laughs> 네.
아, 근데도 전혀 그런 느낌이 없어요. 오랫동안 맞춰온 그런 느낌이에요.
음, 감사합니다.
네, 제가 처음으로 지금 거짓말했거든요. 딱 급하게, 급하게 짠 아주 귀여운 안무였어요.
또 여기 특이한 프로필도 있잖아요.
뭐가, 뭐, 뭐 있어요?
연습생을 두 번 한 멤버가 있다고요?
멤버 중에?
저희 둘이
저, 네.
아, 그래요?
제이와이피에서 저는 연기자 연습생으로 육 년 있었고요.
네.
네, 저는 시스타 효린이라는 친구랑 그리고 시크릿 지은, 네, 같이 삼 인조를 준비를 했었어.
어. 어. 아,
네.
그때 예쁜 빅마마
진짜.
네, 예쁜 빅마마라고.
선배님들.
어, 지금 이거 뭐 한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해서 기사도 나오고.
끼부린 거예요?
네. <laughs> 네.
어.
둘이 같이 있으면 그때부터 친분이 있었겠네요.
네.
예?
네. 같이,
아, 아, 언니가 저를 이 팀에 소개해줬어요.
어?
같이 해보지 않겠냐고.
베스티에 들어오지 않겠니?
네.
근데 유진 씨가 생각하기에는 그 혜령 씨가 준비가 다 되어 있던가요?
네. 일단 외모적으로 준비가 잘 돼 있었어요. <laughs>
아, 외모는 뭐, 뭐, 누가 봐도 예쁘니까요.
네. 아직 뭐 준비가 백 퍼센트 다 돼 있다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 저희 다. 저희 베스티 멤버들도 다.
음,
그래서 좀 더 노력을 해야죠.
혜연이는 아니라는 표정인데요?
혜연 언니가 진짜 만능이에요. 트로트도 잘하고
아, 그래요?
그래?
발라드도 트로트 한번 <laughs> 보여주시면 안 돼요?
트로트도 잘하고 발라드도 잘하고?
아, 그래? 약간 장윤정 같기도 해.
어,
멀티퍼.
닮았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들어요.
그렇네. 혜령 씨, 장윤정 느낌이 있어.
어? 어, 어, 자, 트로트 한번 해봐요.
그래, 그래, 그래.
자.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말없이 그냥 가세요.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야, 더, 더 똑같다. <laughs> 트로트까지 하니까.
아니, 더 잘해. 어, 내가 볼 때 더 잘해.
예. 어.
야.
사장님 앨범 내주세요.
일단 베스트부터 좀 해보고. 일단 사장님도 급하시잖아요. 베스트를 뭔가 완벽하게 해놓고 뭐 솔로를 유닛을 하든가 해야죠.
예. 네.
자, 일단 베스티의 매력 발산.
네.
아, 엄청납니다. 예.
알아봤고요. 자, 이번 연기 연습 육 년 한 학생으로서 혜령 씨 분노! 분노 오 단계 갑니다. 분노 오 단계.
자, 분노. 예, 분노 오 단계.
분노 오 단계. 자.
분노 말고 막 눈물 연기나 이런 거 해도 돼요?
어, 눈물 돼요?
어, 울게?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에서 이나영 선배님이 했던 거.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죽을 때까지 미워하면서 살려고 그랬어.
죽을 때까지 미워하면서 살려고 그랬어. 엄마 아프던 말도 나 엄마 용서 안 하려고 했어. 아니, 용서하기 싫었어. 정민석이라는 그 인간보다도 혹시 하느님이 살아계시면. 아, 여기까지 해야겠다.
와! 야, 울지 마, 울지 마. 야, 사탕 줄게. 울지 마, 울지 마.
감사합니다.
야, 진짜. 사탕 막 먹, 먹, 먹어.
네, 감사합니다.
야, 아니, 엄청 잘하네.
자.
이십 분 안에 베스티 혜연 녹음 스케줄 잡혀 있대요.
라디오 녹음이 있어가지고.
라디오.
아, 지금 자, 사 분 남았는데.
자, 사 분 남았는데 뭐, 뭐라도 해.
개인기 사 분 동안 하세요.
자, 개인기, 개인기 사 분 동안.
제가, 어, 일단 귀여운 거.
자, 귀여운 거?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라에몽이요?
야, 잘 어울린다. 도라에몽.
내 주머니 만능 주머니. 친구야!
자, 또, 또.
오광록 선배님.
어, 잘하는데? 어,
이렇게 멍청하니 아쉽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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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있습니까?
또 있어요?
저밖에요. 이분밖에 없어요.
이분밖에 안. 자, 마지막으로 영상 편지 마지막으로 좀.
저, 저 영상 편지 보내고 싶은 분이 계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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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보내. 시간 없어.
조정석 선배님. 여기 되게 부러워요. 타이티 선배님들이랑 같은 사무실이어가지고.
자, 자.
누구, 누구?
팬이, 팬이시구나.
조정석 선배님 안녕하세요. 오늘 같은 식구분이신 타이티 선배님들과 함께 방송했는데 저도 한번 꼭 뵙고 싶고요. 근데 식사 한번. <laughs>
자, 혜연 씨. 자, 이제 라디오 하러 가세요.
자,
자,
감사합니다.
라디오로 출발!
안녕히 가세요.
내 팔목이 더 얇다 하시는 분.
그래, 나 진짜 얇다.
나와, 나와, 나와. 대박. 야, 대박.
진짜.
자, 팔목 얇다.
줄, 줄 서! 줄 서!
줄 서! 야, 누구 대표도 없어. 자, 자, 먼저 누가 돼볼래요? 자, 먼저 스텔라의 효은. 대박.
자, 대박.
자, 들어가시고요. 네.
자, 효은 씨 탈락!
그리고, 자.
어, 얇긴 얇네, 지수. 지수도.
아, 지수도 얇지만 아직 안 돼요. 자, 혜령 씨, 베스티의.
아, 언니가 너무 얇아.
자, 인정? 이거는 베스티의 혜령이 고민이에요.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약간 저희 둘이 찔리기도 하는데.
뭔데요?
배고픈데.
어.
이게 사람 불러다 놓고 오래 촬영하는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어? 이럴 때 빨리 먹을 수 있는 메뉴와 노하우.
맞아.
아, 진짜 배고파.
배고픈 사람.
아, 다 배고파? 초아야, 너 귤 먹어서 괜찮지? 아니, 나 지금 다 손 들었어, 봐봐.
귤을 살 많이 나와가지고.
다 배고프대.
그럼 메뉴는 뭐가 있을까? 빨리 먹을 수 있는 메뉴.
메뉴? 뭐, 김밥, 유부초밥, 그래.
햄버거.
햄버거는 솔직히 이렇게 걸리기가 쉽지 않아요?
아, 그럼.
김밥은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다가, 어우.
녹화 중에?
나 녹화 중에 먹었는데. <laughs> 녹화 중에 여기 쏙 들어오거든.
아, 그런 식으로 치면 나도 있어.
어, 뭐야, 뭐 있어?
김밥.
어, 김밥 어떻게 먹어?
여기 넣어가지고. 하나씩.
우리 다 있어요, 거. 아, 이런 거 안 해봤어?
안 해봤어.
팔에 안 넣어서 이거 안 먹어봤어?
우리 때는, 이거?
기가 막힌
우리 때는 다 힙합이니까 옷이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 이 안에다 김밥 하나 한 줄 넣어서 밑에서부터 짜고 올라오면 하나씩 뚝뚝 나온다고.
그럼.
어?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어. 어.
야, 근데 이, 야, 이건 되게 간단한데. 네, 됐어요.
늦게까지 녹화 고생 많았는데 오늘 또 크리스마스인 만큼 자,
또 가야 돼? 음. 거기 밑에 뭐가 있어요? 아, 그래?
혜인이, 혜인이에게 먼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혜인이.
자, 그래요. 숙소에 놔두세요, 숙소에.
잘 만들어요?
자, 이제. 예?
이거 뭐야?
저희 거예요?
좋은 건가 봐. 아니야, 이거, 이것도 애들 거 같은데? 어, 아닌가? 아, 그냥 열어봐요? 아, 선물인 거, 크리스마스 선물인가 보다.
네?
어, 값진 거야. 어, 값진 거. 아, 좀 그런 걸 무슨 했습니까?
아, 예. 이제 연말이니까 또. 야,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더 열심히 하라는 걸로 알고.
그럼요, 그럼요. 예.
예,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를 더 받았는데, 이거는 제가 어, 직접 네, 그 친구에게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네, 제가 직접 네, 집으로 가서 네, 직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받고 울까봐 걱정이네.
예.
자, 이천십사 년을 빛낼 신예 걸그룹들과 함께 하다 보니까 진짜 크리스마스가 왔습니다.
네. 와요, 여기가 얼마나 화이트 크리스마스예요.
네, 네, 네.
예.
그냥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그 어떤 밤보다 고민 없는 행복한 밤 되길 바라면서. 자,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겨울이 춥다. 하얀 눈이 싫다. 네가 없는 크리스마스라니 oh 짜증나. A very lonely Christmas. I want a lovely Christmas. 네가 없는 크리스마스라니 제발 돌아와. 메리 크리스마스.